오늘은 삼순이가 명당 자리가 아니고 노랭이가 있었던 우리 집 앞에 전봇대 앞에 보면 흰 차 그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삼순이한테 제가 삼계탕 주고 다른 캔도 같이 섞어서 주니까 잘 먹네요. 아유, 삼순아, 이 저쪽에 명당 자리에 주일이 있는 줄 알고 이쪽에 와가 있었어? 아이고, 우리 삼순이 똑똑하네. 응? 잘했다, 삼순아. 안 그래도 조금 걱정이 되더라. 혹시나 막 워낙 주일이가 니를 너무 싫어하니까, 응? 혹시나 니한테 막 때리고 할까봐. 아이고, 우리 삼순이는 얌전하고 있는 듯 없는 듯 지 먹는 것만 딱 하고, 애지간하면 얘는 싸움도 잘 안 하고요. 근데 한번 참다가 한번 그때 주일이 한번 혼내준다고 한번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. 그래갖고 한 며칠 동안 주일이를 진짜 엄청 막 좀 잡았거든요. 내 삼순이가 그런 거 처음 봤어요. 그래갖고 제가 밥 줄 때마다 맨날 둘이 막 싸울까봐 막 떼어놓고 막 한참 그랬어요. 아휴. 그러니까 얌전한 애들이 한번 딱 하나면 무섭다는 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삼순이는 그렇게 막 그런 거 처음 봤어요. 얘는 딱 지 밥만 먹고 딱 그냥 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저게 워낙 성격이 까칠하고 너무 그러니까 뭐 지도 화가 났겠지, 삼순이도. 애지간하면은 얘는 막 그냥 밥만 먹고 그냥 가요. 그냥. 삼순이가 잘 먹으니까 좋다. 사료도 잘 먹고. 그리고 얘는 내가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 내가 삼순이. 지 몸도 안 좋은데다가 목이 저렇게 기울어진데도 그래도 멀리 안 가고 밥 먹으러 싹 사부작 사부작 잘 다니고. 우리 삼순이는 바른 생활이다, 바른 생활. 아휴, 삼순아 얼른 먹어. 아휴, 진짜. 아유, 착해라. 많이 먹어라, 삼순아. 응? 얘 니한테는 내일 그 삼순이 언니한테 얻은 추루 내일 죽구마. 그게 뭐 좀 구내염 애들이 먹으면 좋다는데 삼순이가 구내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만큼 좀 한번 좋은 거라서 한번 줘보려고요. 뭐라도 좋은 거 먹이고 하면 좋죠. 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 귀엽다. 아휴, 우리 삼순이도 약 한번 또 미야 되겠다. 아휴, 삼순아, 맛있어. 많이 먹어. 응? 아휴, 아이고, 또 저 한 분 오셨네. 옆에 또 징징이가 울어요. <laughs> 아이고, 아니다, 아니다, 먹어라. 내 징징이한테 밥 갖다 주러 가야 되겠다. 운다, 울어. 아이고. 삼순아, 먹어라. 내일 보자. 어이? 먹고 가라, 삼순아. 알았지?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아무도 안 나와. 그냥 먹어, 먹어. 어? 먹어. 어? 간다, 삼순아. 응? 내일 보자.